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카오 오늘 기술적 분석과 함께 지금 소외되고 있는 상황들 짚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순환매 핵심주로 다시 떠오를 수 있는 부분들 오늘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카카오 기술적 분석 제가 잠시 후에 이 부분들은 짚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주식시장이 워낙 크게 올랐죠. 플러스 1.58% 고가 마감했습니다. 최근 고가 경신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코스닥도 0.93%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고가 경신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수가 양호한 흐름들이 나타나는 과정에서 우리 카카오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세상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렇게 카카오만 안 가느냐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수급적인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카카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외국계 창구에서 오늘 수급이 좀 들어왔다는 측면이고요. 최근에 기관에서 적극적으로 계속적으로 매도 매물을 내놓고 있다라는 측면입니다. 그런데 제가 전에 과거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결과적으로는 분명히 외국인이 이끌 거고 기관이 밀고 당기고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게 될 겁니다. 최근 들어서 개인 매수세가 잦아들고 있는데 이 개인 매수세가 결국은 주가 상승하게 되면 매도세로 바뀌게 돼 있거든요. 개인 투자자의 심리가 그대로 반영되는 겁니다. 왜냐면 주가 상승할 때 온전히 그대로 보유 홀딩 유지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기가 어려운 게 바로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카카오도 최근 들어서 이렇게 주가가 점핑하면서 올라오는 과정에서도 이 큰 수익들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없느냐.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 횡보할 수도 있고 또 크게 시세 치고 나갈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 온전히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느냐가 관건인 겁니다. 옆에 다른 떡들이 더 커 보이죠. 그러니까 다른 종목들이 더 많이 올라가는 종목들이 나타나다 보니까 카카오, 야 이제는 카카오 이제 팔고 좀 떠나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내가 또 카카오 들어갔더니 안 오르는 거 아니야. 그래서 결국은 다른 종목들 올라가는 종목들 또 추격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투자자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카카오 비중을 뭐 줄였든 못 줄였든 지금 6만원대 수준에서는 일시적으로 내려갈지언정 지금은 보유 물량 홀딩 유지하는 게 맞다. 다만 제가 말씀드렸죠. 과거에도 내가 1억을 투자하고 있는데 카카오에 온전히 1억을 다 투자하고 있느냐, 아니면 내가 뒤에 한 2, 3억 여유 자본이 있는데 1억을 카카오에 투자하고 있느냐, 이 부분은 카카오에 대해서 비중을 조절할지 말지에 대해서 완전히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다시 말씀드리면 카카오의 상당한 물량을 이미 보유하고 있는데 그 부분이 지금 약수익이거나 또는 약손실 중이에요. 그런데 다른 종목들이 자꾸 올라가는 게 보이니까 다른 쪽에서 내가 저거 아깝다, 저거 수익 낼 수 있었는데, 내가 저거 보유하고 있었는데 카카오의 이 많은 비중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걸 거래를 못하고 있으니 세상 답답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자칫 잘못하면 손이 카카오 올라가는데 손이 나가요. 그리고 다른 종목들로 교체하는 사이에 카카오는 더 많이 올라가고 이 종목들이 또 내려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심적으로 투자 여러분들이 흔들 수 있는 상황이에요. 절대 흔들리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다만 카카오의 비중 자체가 너무 높으신 분들은 비중 조절을 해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반도체, 또 2차전지, 제약바이오 등으로 분산 투자를 잘 해두시면 골고루 돌아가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 반도체 쪽하고 제약바이오 쪽하고 뭐 워낙 강세가 나타났죠. 앞으로도 이런 순환매는 계속 나타날 겁니다. 자, 우리 카카오 간단하게 실적 부분들 짚어볼게요. 앞에서도 짚어드렸습니다만 앞에 영상들 또 못 들었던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뭐 톡비즈 사업하고요, 광고 부분입니다. 일단은 톡비즈 관련된 부분들은 전년도 대비해서 6.2% 증가한 5,459억 원 정도 추정되고 있고요. 광고 성수기 영향으로 인해서 매출 3% 반등한 3,162억 정도 기록할 것으로 시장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1분기 부진했던 모빌리티 부분에서도 회복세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플랫폼 기반 기타 매출들 뭐 9.3%까지 포함해서 3,865억 정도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콘텐츠 관련돼서 우리 픽코마 부진은 조금 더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13% 전년도 대비해서 감소한 9,052억 정도 예측되고 있고요. 픽코마를 제외한 대부분 콘텐츠 사업의 부진을 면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당분간 전체적인 실적 부분에서는 부담 요인은 분명히 있다. 그래서 2분기 실적 부분들이 기대치를 상회할지 또는 기대치에 부합할지 기대치 이하일지는 우리가 전망하기 예상하기가 아주 껄끄럽지만, 저는 지금 예상치를 부합하는 정도 수준은 나오지 않겠느냐. 최소 그러면 부합하거나 이를 상회하게 되면 주가는 이 부분이 실제로 반영할 것이다. 그리고 실제 지금 예상하고 있는 2분기보다도 오히려 하반기 우리는 더 주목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우리 특히 카카오톡 개편하고 있는 거, AI 에이전트 출시, 또 AI 기반의 광고 상품 출시 등이 다 예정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오히려 하반기를 더 기대하고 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계속 얘기가 강조되고 있는데, 특히 우리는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등과 함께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서도 또 수혜주로 부각되고 있어서 이 부분도 역시나 정부 수혜주로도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상장 우리 카카오 헬스케어도 역시나 공공기관과 함께 다양한 서비스 혜택을 진행하고 있죠. 연속 혈당 측정기와 함께 건강관리 앱 파스타, 우리 먹는 파스타 아닙니다. 파스타 앱을 통해서 공공 디지털 헬스케어 모델로 향후 국가 단위로 정책적인 수혜 가능성도 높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기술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만원 지지력은 계속적으로 차익 매도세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얼마나 빠른 시간 내에 얼마만큼 빨리 뛰어 올라갈 수가 있느냐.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에서는 조금이나마 빨리 올라가길 바라는 거지, 뭐 느긋하게 늘어지면서 하반기 3개월, 6개월 또 내년까지 가면서 7만원, 8만원 가길 바라는 투자자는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왜 이렇게 못 가는 것인가? 단 한 가지죠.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그 단 한 가지가 뭡니까? 바로 수급입니다. 수급. 최근 들어서 카카오와 네이버에서 빠져나온 수급들이 2차전지라든가 제약바이오 쪽으로 집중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잠시 소외되고 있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순환매매를 왜 해야 되는지를 이유를 아시겠죠? 이건 어떤 종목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 이렇게 날아간다라고 해서 얘 미친 듯이 계속 날아갈 수 없잖아요. 예, 예를 들면 얘가 쭉쭉쭉쭉쭉쭉쭉 막 7만원, 8만원, 9만원, 10만원 막 계속 날아갈 수 없잖아요. 결과적으로는 출렁출렁 거린단 말이에요. 그 출렁출렁 거리는 과정에서 내가 카카오를 전량 매수하고 전량 매도하고 이렇게 공격적으로 매도하지 마셔라. 큰 틀에서는 추세 타고 움직이는 카카오가 될 수 있으니 전체 비중에서 작게는 30% 또는 크게는 50% 정도까지는 핸들링 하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 그 사이에서 비중 축소 또 비중 늘리는 과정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시라는 겁니까? 수익을 만들어내고 또 수익을 재투자하면서 일명 우리 복리 효과 잘 아시죠? 예, 주식에서도 그 레버리지 효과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비유 들면서 뭐 500만 원 투자자가 문제냐, 5천만 원 투자자가 문제냐, 에? 5억 투자자가 문제냐, 저는 이거를 비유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결과적으로는 기준 없이 매매하는 투자자는 5억 들고 있는 투자자도 굉장히 공포스럽고 불안할 겁니다. 하지만 내가 기준을 잘 가지고 매매하신다면 500만 원 가지고 1000만 원도 만들 수 있고 1500, 2000, 3000, 뭐 1억도 만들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신에 반대로 기준이 없다면 자칫 잘못하면 5억 가지고 돈을 불리겠다라고 하다가 까먹지 않으면 다행이지 않겠습니까? 결과적으로는 기준이 명확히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기준은 각자 개별적으로 자신에 맞는 방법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 기준이 없다면 화살표 매매 신호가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기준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투자 판단하는 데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또 실시간으로 함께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 가입 신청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카오 수급 부분들은 반드시 해결될 거니까 뭐 걱정될 부분들은 아닌데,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추세입니다. 단기적으로 이 추세가 지금 이 그림으로 그려가고 있잖아요.
자, 추세선 다시 그려드릴게요. 자, 추세선이 지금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기준은 바로 뭐냐? 여기 저점 기준, 저점 기준, 저점 기준으로 연결한 겁니다. 그럼 이 추세선을 다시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이렇게 띄워놓겠습니다. 앞서서 저항 걸렸었던 부분들, 여기 저항 걸리고 여기 저항 걸리면서 못 올라가던 곳을 여기 갭 띄우면서 넘어갔잖아요. 그럼 여기 무너지지 말아야 되는데 여기 무너지면서 여기 다시 저항 걸리고 이렇게 여기 추세선까지 와 닿은 겁니다. 다시 여기 추세선을 한 번 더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이렇게 고점 영역으로 띄워놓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지금의 이 구간들이 저점에서 고점으로 올라가는 이 과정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요 각도, 요 변동성이 여기 위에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겁니다. 예상 가능한 수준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가 조정이 만에 하나 나온다면 지금 여기 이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대략 카카오가 가격 조정이 한 번 더 나오면 아, 이거 얘 어느 정도까지 조정 나올지 감이 나오나요? 또 따먹는 감 말고 감 잡히시냐고요. 요 정도 흐름이 나와서 우리가 5만원 정도까지 최대 열어놓고 보는 거고, 자, 그럼 위로 올라갈 때는요. 위로 올라갈 때도 어느 정도 감이 나오나요? 감이 잡혀요? 네, 올라가게 되면 대략 한 7만원대 그 이상 정도가 딱 나오죠. 그게 바로 직전 고점 영역 정도가 지금 예상치가 어느 정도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기술적으로 평가 분석하는 거예요. 그러면 전문가님 지금 이 구간에서는 절대 밀리면 안 되겠네요. 보이나요? 여기 일시적으로 밀리면서 여기 터치를 했잖아요. 아래 내려오는 거 터치하고 지금 반등 나오잖아. 그럼 여기 무너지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바로 어디 구간입니까? 바로 지금 이 구간이잖아요. 이 구간. 이 구간을 지금 버티면서 안 무너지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가 통 무너지면 여기가 저항 걸릴까 봐 우리는 걱정해야 되는데 이 구간이 지금 안 밀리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네, 안 밀리고 지금 버티고 있는 거예요. 버틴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라 그랬죠? 버틴다는 얘기는 횡보 내지는 상승을 의미하는 것이니까 지금은 상승에 대해서 기대를 더 해보는 게 맞다라고 저는 투자자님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 이 구간들에서 카카오는 아래로 밀리지 않으면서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반등 구간이 더 이어진다면 여기 전고점 정도 한번 돌파할 수 있는 이 테스트 과정이 한번 나오지 않겠느냐. 세게 올라가면 그러니까 요 정도 그림이 보여지는 거죠. 요 정도까지 치고 나가는 그림. 우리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우리 22평 뭐라 그랬어요? 검색으로 다시 써드릴게요. 22평 뭐라 그랬죠? 22평은 전고점. 그쵸? 12평은 전고점 돌파. 이거 눌림목에 대한 기술적으로 목표가 설정하는 방법이에요. 뭐 100% 딱 떨어지지는 않지만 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그 오랫동안 많은 경험치를 가지고 투자자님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62평은요. 62평까지 내려 밀리면 그냥 큰 박스. 예. 이 추세 꺾이면 추세 꺾이면 노답이지 뭐. 이해되시나요? 추세 꺾이면 이 추세 상승하고 완전 반대니까 그런 흐름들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다시 지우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장에서 네이버와 카카오 쪽으로 수급이 좀 빠르게 유입되기도 했었어요. 자, 그러면서 네이버와 카카오가 일시적으로 화살표 매수 신호도 잠시 잠깐 들어오기도 했었거든요. 자, 일부 유료 정보들을 제가 다 스포할 수 없기 때문에 일부만 말씀드리면 61,400원부터 신호가 들어왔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카카오는 이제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한다는 거잖아요. 카카오는 수급만 좀 받쳐주고 다시 한번 뛰어 올라가기 시작하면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강하게 치고 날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호 반등이 코앞에 있는 만큼 투자자분들 주목하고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계속 강조드려왔었던 종목들, 업종들 있죠. 특히 종목은 제가 다 오픈하지 못했지만 업종별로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 업종 내에서 투자자분들 종목들 잘 골라내시고 대장급 위주로 잘 골라내시면 분명히 좋은 수익들 계속 꾸준하게 레버리지 효과 내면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그러면 카카오도 지금 그 레버리지 효과를 더 내기 위해서 앞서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수익 실현을 잘 만들어냈다면, 현금 비중을 잘 만들어냈다면 추가적인 랠리가 더 나올 것으로 기대하면서 우리는 이번에 또 잘 대응을 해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운 분들, 손이 안 나가서 나 도저히 이거 사고팔고 잘 안 되시는 분들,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 들어오셔서 우리 유료 회원분들과 함께 매매하시면서 좋은 수익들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종목 많이 매매할 필요 없다. 어디 가서 급등주, 상한가 종목들 절대 쫓아다니지 마셔라. 정해져 있는 업종 내에서 큰 틀에서 대장주 종목들 위주로만 몇 종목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예요. 그 순환매만 따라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주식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매수 매도는 쉽게 쉽게 기준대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식 자체가 어려운데 매매 자체를 너무 어렵게 하시면 주식 한없이 끝없이 어려워집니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